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네, 이번 주는 인물화입니다. 요즘은 모든 게 빠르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기술이 나오고 그것들을 쫓아가야 하는 입장에선 마음이 바빠집니다. 또 나만 뒤처진다는 생각에 마음이 조급해지기도 합니다. 이 영상은 최근에 발견한 이미지 합성 에이아이의 실기 영상입니다. 여러 개의 이미지를 조합하여 새로운 이미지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배경뿐만 아니라 캐릭터의 얼굴을 조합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이 툴을 이용하여 프로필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영상의 설명란에 이것들을 체험할 수 있는 사이트 주소를 첨부했습니다. 이미지를 재미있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최근에 알게 된 핀터레스트의 검색 기능인데요. 이미지 영역을 선택하면 영역 안의 이미지와 유사한 이미지를 검색해주네요. 이미지 검색 참 쉽죠? 오늘은 인물화 공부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런저런 연습을 통해서 인물화 공부에 좋은 참고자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포즈의 기본은 트로소죠. 트로소의 기울기와 흉곽과 골반의 조합은 포즈의 기본이 됩니다. 그래서 Line Sketch를 하기 전에 도형으로 치환하여 간단한 포즈를 설계합니다. 포즈의 느낌이 확정되면 Line Sketch를 진행합니다. 밑에 깔려있는 직선의 보조선들은 러프 스케치입니다. 흐린 러프 스케치 위에 Line Sketch를 진행합니다. 비율과 형태가 러프 스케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주의합니다. 직선으로 표현하지 못한 디테일을 곡선으로 묘사한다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라인이 정리되었네요. 이제 가볍게 톤을 올려보겠습니다. 초반의 톤 묘사는 많은 단계의 톤을 쓰기보다 어두운 톤을 크게 묘사하고 중간 톤의 면을 추가합니다. 우선 브러쉬로 진한 면을 묘사하고 필압을 이용하여 중간 톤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손가락 툴로 면을 부드럽게 폅니다. 기본 톤이 정리되었네요. 이제 전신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직선 툴을 사용하여 형태를 묘사합니다. 전체 길이, 흉곽과 골반의 각도, 머리의 크기 등을 묘사합니다. 초보 스케치에 직선 툴을 사용하는 이유는 형태의 측정을 빠르고 정확하게 설정하는데 효율적인 툴이기 때문입니다.
직선으로 그리면 형태가 단조로워지기 때문에 틀린 부분을 찾아내기 쉬워집니다. 직선 툴로 그린 초보 스케치를 흐리게 조정하고 브러쉬로 Line Sketch를 진행합니다. Line Sketch는 한 번에 선을 그어 완성하기보다는 여러 번 선을 그어 필요한 선을 만들어갑니다. 초반에 그리는 선은 그리는 과정에서 수정되거나 사라지기 때문에 선을 깔끔하게 따듯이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형태의 각도 표현은 등고선을 활용합니다. 이제 톤을 올려보겠습니다. 어두운 톤을 크게 묘사하고 중간 톤의 면을 추가합니다. 방법은 같습니다. 브러쉬로 진한 면을 묘사하고 필압을 이용하여 중간 톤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손가락 툴로 면을 부드럽게 폅니다. 화면이 꽉 찼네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여성의 뒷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토르소를 파악합니다. 도형으로 치환하여 간단한 포즈를 설계합니다. 포즈와 view는 달라져도 그리는 순서는 동일합니다. 운동과 같은 원리입니다. 모든 행위는 반복해서 익숙해지면 쉬워지는 단계가 오는데요. 그림도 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그림을 많이 그리면서 느끼는 부분은 반복되는 부분과 새로운 부분이 항상 교차하는데요. 과정과 순서는 반복의 연속이지만 세부 요소는 항상 새로운 느낌입니다. 새로운 스케치를 그려보겠습니다. 직선 툴을 사용하여 형태를 묘사합니다. 방법은 같지만 포즈가 조금 다릅니다. 직선 툴로 곡선을 그리는 방법입니다. 비슷한 view의 연결 동작을 그려보겠습니다. 직선 툴로 그린 초보 스케치를 흐리게 조정하고 브러쉬로 Line Sketch를 진행합니다. 다시 한번 과정을 복습하며 보겠습니다.
복습이 충분히 되었나요? 화면이 꽉 찼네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남성의 뒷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순서는 동일합니다. 우선 토르소를 파악하고 도형으로 치환하여 간단한 포즈를 설계합니다. 스케치를 진행하기 전에 간단하게 등 근육을 복습하겠습니다. 승모근의 중앙에 마름모를 기억해주세요. 등 근육은 승모근과 삼각근, 그리고 광배근의 구조만 알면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습니다. 이제 Line Sketch를 진행하겠습니다. 팔과 다리의 중간에 입체를 파악할 수 있는 등고선을 추가합니다. 전신을 하나 더 그려보겠습니다. 직선 툴로 초벌 스케치를 진행합니다. 순서는 동일합니다. 직선 툴로 그린 초벌 스케치를 흐리게 조정하고 브러쉬로 Line Sketch를 진행합니다. 남성을 그릴 때는 여성을 그릴 때보다 편하게 묘사하는 편입니다. 여성을 그릴 때는 근육의 굴곡 묘사를 자제해야 하기 때문에 묘사할 때 조심스러워지는 편인데요. 남성은 근육 묘사 정도를 자제할 필요가 없어서 그런지 편하게 그려지는 것 같네요. 이제 톤을 올려보겠습니다. 남성도 마찬가지로 초반의 톤 묘사는 많은 단계의 톤을 쓰기보다 어두운 톤을 크게 묘사하고 중간 톤의 면을 추가합니다. 우선 브러쉬로 진한 면을 묘사하고 필압을 이용하여 중간 톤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손가락 툴로 면을 부드럽게 폅니다. 화면이 꽉 찼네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여성의 정면과 후면을 그려보겠습니다. 순서는 동일합니다. 다시 한번 과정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복습이 충분히 되었나요? 화면이 꽉 찼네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남성의 등 근육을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스케치를 진행하겠습니다. 뒷모습을 근육의 관점으로만 보면 승모근과 광배근 사이에서 견갑골과 삼각근이 연결되어 팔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팔의 뒷모습은 상박의 삼두근이 팔꿈치와 연결되고 팔꿈치에서 하박으로 여러 다발의 근육이 연결되어 뻗어나갑니다. 팔 근육의 양식화된 형태를 기억하시면 인물화를 좀 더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등 근육의 양식화된 형태입니다. 색이 칠해지지 않은 부분은 뼈와 힘줄입니다. 팔 안쪽의 근육 모형도 기억해주세요. 등 근육은 어깨와 팔의 움직임에 따라서 조금씩 변합니다. 모든 형태를 기억하기엔 너무 부담스러우니 대표적으로 팔을 내렸을 때와 들었을 때 정도만이라도 기억해주세요. 자, 이제 톤을 올려보겠습니다. 잠시 과정을 복습해볼까요? 화면이 꽉 찼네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챕터입니다. 첫 번째 챕터에서 진행했던 여성의 뒷모습을 다른 포즈와 체형으로 한 번 더 복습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초벌 스케치입니다. 직선 툴을 사용하여 형태를 묘사합니다. 전체 길이, 흉곽과 골반의 각도, 머리의 크기 등을 묘사합니다. 직선 툴로 그린 초벌 스케치를 흐리게 조정하고 Line Sketch를 진행하기 전에 도형으로 치환하여 간단한 포즈를 설계합니다. 브러쉬로 Line Sketch를 진행합니다. Line Sketch는 한 번에 선을 그어 완성하기보다는 여러 번 선을 그어 필요한 선을 만들어갑니다. 형태의 각도 표현은 등고선을 활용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톤을 올려보겠습니다. 방법은 같습니다. 어두운 톤을 크게 묘사하고 중간 톤의 면을 추가합니다. 오늘은 평상시보다 영상이 조금 길어졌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반복은 언제나 최고의 스승입니다. 과정을 복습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